오십 대 중반에 깨달았습니다. 남 눈치 보며 산 오십 년, 이제는 제 인생을 시작합니다. 저는 누가 십억을 준다고 해도 이십 대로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오십 대 중반이 되어보니 이상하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젊을 때는 시간이 많다고 믿었습니다. 조금 늦어도 괜찮다고 생각했고 준비만 해도 언젠가는 기회가 올 줄 알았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과거로 돌아가면 더 잘 살 수 있을 텐데라고요. 하지만 저는 누가 과거로 보내준다고 해도 절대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그 수많은 시간 동안 저는 제 눈치가 아닌 남의 눈치만 보며 살았거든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는데 그 당연한 사실을 왜 그때는 몰랐을까요? 완벽하게 준비해서 시작하려다 시도조차 못했던 날들이 이제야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그때로 돌아간다고 해서 제가 갑자기 용감해지고 갑자기 두려움이 사라질까요? 아마도 또다시 망설이고 준비만 하다 시간을 흘려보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과거가 아니라 지금을 선택하려 합니다. 이미 지나간 시간에 매달리는 대신 지금 제 앞에 놓인 하루를 붙잡으려 합니다. 그때의 실수는 바꿀 수 없지만 이번에는 남들이 어떻게 볼지를 먼저 생각하지 않고 제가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하려 합니다. 여전히 망설이면서 시작은 하지 못하고 해야 할 이유는 수없이 떠오르는데 하지 않아도 될 핑계는 더 빨리 떠오릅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마음이 지치는 사이 시간은 제 허락도 없이 조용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는 넘어질까 두려워 한 발도 제대로 내딛지 못했습니다. 실패할까봐 또 남들이 뭐라고 할까 신경 쓰다 보니 해보고 싶었던 도전도 스스로 접어버렸습니다. 누군가 말합니다. 선택하면 길이 생긴다. 맞는 말 같아요. 선택하지 않으니 길이 없었던 겁니다. 한 발을 내딛어야 비로소 방향이 생기고 방향이 생겨야 길이 만들어집니다. 늦었다고 주저하지 않고 두렵다고 멈추지 않는 선택. 그런 완벽한 선택은 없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불안은 남고 아무리 준비해도 확신은 부족합니다. 그래서 선택은 조금은 불완전한 채로 시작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현실은 머릿속 세상과 완전히 다릅니다. 생각처럼 흘러가지도 않고 준비한 대로 펼쳐지지도 않습니다. 그때마다 깨닫습니다. 백 번 상상하는 것보다 한 번 부딪히는 게 진짜 내 인생이 됩니다. 앞으로 더 큰 위기가 올지도 모르고 또 넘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자리에서 망설이다 쓰러지는 것보다 다들 서툰 채로 시작하고 부딪히며 배우고 넘어지며 익숙해집니다. 그런데 저는 왜 그렇게 오래 주저하며 망설이고만 살았을까요? 돌아보니 제가 했던 건 준비가 아니었습니다. 더 완벽해지면 하겠다고, 조금만 더 자신이 생기면 시작하겠다고 말했지만 사실은 실패하고 싶지 않아서 뒤로 물러서 있었던 겁니다. 그건 준비가 아니라 도망이었다는 걸 오십 대 중반이 되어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절실함과 절박함이 있다면 늦은 때란 없습니다. 절박함이 있어야 비로소 몸이 따라옵니다. 정말 잃고 싶지 않을 때, 정말 놓치고 싶지 않을 때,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느껴질 때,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고 깨닫는 순간 생각은 줄고 행동이 시작됩니다. 어쩌면 저는 그 절박함을 애써 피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은 준비가 끝날 때까지 멈춰 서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인정하려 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지만 오늘은 아직 제 손 안에 있습니다. 이제라도 제 꿈을 위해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고 싶습니다. 더 이상 남들이 정해준 기준에 저를 맞추기보다 제가 진짜 원하는 방향을 바라보며 걷고 싶습니다. 늦었다는 말이 발목을 잡아도 한 번은 제 선택으로 살아보고 싶습니다. 실패할지도 모릅니다. 생각보다 힘들지 중간에 흔들릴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이번만큼은 후회보다 도전을 선택하겠습니다. 결과가 어떻든 제 마음을 외면하지는 않았다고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도록 용기 있는 시작으로 오늘부터 조금씩 제 길을 걸어가 보겠습니다. 처음은 늘 서툴고 과정은 생각보다 거칠고 결과는 기대와 다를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넘어졌다는 건 적어도 걸어봤다는 뜻이고 틀렸다는 건 해봤다는 증거니까요. 이제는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애쓰기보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걸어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하루, 별것 아닌 것 같았던 반복. 그래서 남들보다 느려도 불안해하지 않고 빨리 달라지지 않아도 조급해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오늘 할 수 있는 만큼 오늘의 몫을 다하겠습니다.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고 흔들리더라도 방향을 잃지 않고 멈추지만 않겠습니다. 서툴러도 괜찮고 느려도 괜찮고 조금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결국 우리를 바꾸는 건 대단한 재능이 아니라 끝까지 해보는 태도라는 걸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조용히 제자리에서 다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의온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